OLED 모니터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OLED DEX 포터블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삼성 OLED 패널을 사용하여 생생한 색감과 깊은 명암비를 자랑하며 삼십삼 점 칠 센티미터의 화면 크기는 휴대성을 극대화합니다. 육백삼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이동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는 설치가 간편하고 핸드폰과의 연결도 매끄러워 인스타그램, 유튜브 감상이 더욱 편리해집니다. 화질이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포터블 모니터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